자, 이제 본격적인 프로 테스트 경기가 펼쳐지겠는데요.
프로 시합 경기가 이제
프로, 네. 아, 프로 시합 경기가 <laughs> 펼쳐지겠는데요.
네.
자, 이제 보다 수준 높은 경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링, 링으로 올라가세요, 선수들. 자, 선수 소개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자, 청코너 안산제일복싱체육관 신희섭, 아, 체중 육십팔 점 오 킬로그램이고요. 전적은 이 전 이 무입니다. 신희섭 선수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홍코너 수성 아트 비산체육관 소속 체중 육십팔 점 오오 킬로그램이고요. 전적 오 전 삼 패 이 무 김정민 선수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심은 이경한 심판위원입니다.
자, 이제 프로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홍코너는 김정민 선수 수성 아트비산 소속이고요. 상대, 어, 통산 전적은 오 전 삼 패 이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코너에는 신희섭 선수인데요. 안산제일 소속이고요. 이 전 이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프로테스트, 프로 시합이기 때문에 굉장히
번개 같은 왼손 훅이 나왔어요.
네.
아, 경기 시작한 지 십 초도 안 돼가지고
자, 초반부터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 정말 왼손 훅이 정확하게 들어갔거든요.
예.
경기 시작한 지 정말 십 초 정도 지났을지 모르겠는데 바로 들어갔어요.
네. 확실히 템포가 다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시작이 됩니다. 과연 한 번의 슬립이 있었고요.
정확하게 들어갔거든요.
집중력이 요구되는데 한 번 붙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자, 벌써부터
아, 양 선수가 지금 주심이 체크하고 있어요.
예. 자, 몰아놓고 있는 청코너 복부 한번 때리고 다시 끌어안습니다.
아, 지금 홍코너 선수는 지금 클린치를 하면서 시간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잘 하고 있는 거고, 신희섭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벌써부터 이 홍코너 선수의 피가 보입니다. 경기는 뜨거워지고 있고요.
신희섭 선수 침착하게 하고 있거든요. 정말 좋은 모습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확실히 좌우로도 자, 아, 상하로도 잘 쓰네요.
그렇습니다. 어, 신희섭 선수 같은 경우는 다운을 시켰지만은 네. 본인이 섣불리 들어가지 않고 있거든요.
예.
저런 데서 이제 노련미도 나오는 겁니다.
예, 몰고 가는 김정민.
아, 그런 식으로 김정민 선수는 저런 식으로 클린치를 하면서 시간을 끌 수밖에는 없어요.
여기서 그렇습니다.
예.
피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거든요. 벌써 초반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김정민 선수가 그러나 다시 몰고 갑니다.
뒤에서 빠져나오고 있는 신희섭. 그리고 공격 들어갑니다. 얼굴에 꽂혔고. 자, 예, 여기서 일단 끌어안습니다.
연타가, 아, 연타 들어가지만
다시 경기가 속개되고 있습니다.
신희섭 선수 정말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전이라는 실력이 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지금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경기 운영이 굉장히 노련한 모습이고요. 신희섭 선수가 일방적으로 퍼붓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몰고 가서 어 역시 주먹 횟수가 늘어나니까요.
연타가 나오지만은 절대 큰 주먹은 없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그렇습니다. 특히 이 복부 공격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약간은 몰려있는 김정민.
지금 이경환 심판이 계속해서 주시를 하고 있거든요.
예, 저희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김정민 선수도 좋은 주먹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자주 끌어안는다는 건 사실 이 힘이 좀 붙인다는 느낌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김정민 선수는 시간을 벌 수밖에 없기 때문에 김정민 선수로서는 어쩔 수 없는 카드거든요.
예. 예. 지금 일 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지금 이 경기는 사 라운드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확실히 이제 체력에 대한 문제도 조금씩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제 체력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 양 선수들이 프로 전적이 있는 선수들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체력에 대한 안배는 서로가 어느 정도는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또 이 일 라운드부터 출혈이 있게 되면 또 그 영향이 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 영향이 있고 양 선수가 어쨌든 다운이 되게 되면은 채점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금 양 선수가 좀 어, 많이 긴장을 최대한 안 하면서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확실히 특히 이 선수들의 호흡 소리도 그렇고요. 경기장 자체가 크게 더 달아오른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파이팅 소리도 크고요. 이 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바로 주먹을 한번 갑니다. 다시 김정민 선수가 끌어안았는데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신희섭 선수 주먹이 묵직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예. 특히나 이 신희섭 선수의 표정이 굉장히 다부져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운동을 열심히 했다. 지금 눈빛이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신희섭 선수가 몰고 가서
김정민 선수도 경기를 잘 풀어가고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얼굴에 지금 꽂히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 원투가 치열하게 여러 번 꽂힙니다.
아,
그리고 자, 정말 여러 번 꽂혔어요.
아, 들어갔어요. 서로가 안 빠졌거든요.
예. 일,
서로 빠지지 않고 주먹을 교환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일방적인 경기는 절대 아니에요, 지금.
그렇습니다. 물론 김정민 선수가 일 라운드 때 다운을 당했지만은 이 라운드 양상을 보면은 절대 김정민 선수가 무너지지 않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정민 선수가 지금 날카로운 공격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스톱이 한번 됐습니다.
아, 지금 오히려 두 번째 라운드는 세, 어, 일 라운드하고는 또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조심스러운 예상이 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 복대의 위치가 흔들릴 정도로 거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또 현재까지 일 승이 없기 때문에 누구보다 승리에 대한 열망이 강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오, 방금 얼굴 꽂힙니다.
어, 들어갔어요.
김정민의 펀치.
왼손 훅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그 말씀해주신 대로 이 첫 승의 의미는 굉장히 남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좋은 주먹 들어갔어요.
자, 그렇습니다.
김정민 선수 원투도 지금 좋은 주먹이었고요.
예.
신희섭 선수가 좋은 주먹을 지금 맞았지만은 저렇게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거는 체력적인 부분, 훈련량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원투가 몇 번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이 경기 양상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양 선수 일단 스탑이 한번 됐습니다. 확실히 이 경기가 거칠어지다 보니까 심판의 개입 횟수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경기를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브레이크를 했을 때 양 선수가 떨어져야 되는데 얘기하신 것처럼 경기가 과열이 되다 보니 들어가면서
예. 예. 자, 후기 한번 들어갔습니다. 김정민 몰아놓고, 자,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경환 주심이 계속해서 어, 경기를 잘 보고 또
네. 어, 어, 네. 이제 몰아놓고 공격하고 있는 신희섭.
서로 주먹을 교환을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그렇습니다. 정말 용호상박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고요. 한 번 더 신희섭 선수가 이제 얼굴에 펀치를 많이 꽂고 있습니다.
한 선수가 공격이 들어가면 한 선수가 또 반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절대 일방적인 경기가 아니라는 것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얘기하면 양 선수가 그만큼 훈련량이 대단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정말 저희가 이렇게 숨이 찰 정도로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뜨거운 경기가 말 그대로 정말 뜨거운 경기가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이 프로의 향기는 어떤 것이다, 이것을 직접 저희 앞에서, 관중들 앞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라운드.
지금 양 선수 세컨에서 이 대기를 하면서 많은 주문들이 지금 오고 갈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앞전 일 라운드보다 이 라운드 때 양상이 또 뒤바뀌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
청코너의 신희섭 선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 위기를 일 라운드 때 흐름을 가져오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할 거고요.
예,
김정민 선수 이 흐름을 가져가기 위해 또 노력을 할 거고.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삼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경기 중후반으로 이어지는데 처음부터 엄청난 주먹이 오가고 있습니다.
자, 신희섭이 몰고 들어갔고, 어! 한번 꽂혔는데 양 선수 물러서지 않습니다. 지금 신희섭 선수가 여러 번의 펀치로 몰고 갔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라운드에 이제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시점이거든요. 이제 삼 라운드이기 때문에.
예,
근데 양 선수가 지쳐있는 기색이 없고 오히려 서로 공격을 하려고 어 이제 안달이 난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표정도 더 비장해진 느낌이에요. 자, 이번에 왼쪽 코너에서
아마, 아마 이번 라운드가 제일 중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판도를 조금 예측해 볼 수 있는 라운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세컨에서는 이제 아래쪽을 공격해라라는 주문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양 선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후반부로 넘어가는 거, 상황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집중력적인 부분이 조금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럴 때,
자, 방금 훅이 들어갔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양 선수들이 조금 더 집중하고 조금 더 침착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신희섭 선수는 세컨의 말대로 조금 아래쪽을 공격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양 선수가 지금 부딪히는 횟수가 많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뛰는 횟수를 조금 줄여야 될 거예요.
예,
클린치하는 횟수를 줄여야 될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김정민 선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왼손 배 아래 공격을 더 많이 가야 될 거고요.
네,
신희섭 선수는 앞선 라운드 때 본인이 잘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운을 시켰던 왼손 훅이라든지 원투 스트레이트라든지 본인이 그날따라 잘 들어가는 주먹을 더 활용을 해야 될 거예요.
네, 예. 사실 이 일 라운드에 다운이 처음에 나오면서 오! 일방적인 경기가 되지 않을까도 생각했습니다만 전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요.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 때 다운이 난 모습이 어, 기색이 보이지 않을 정도예요.
예, 엄청난 호각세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아래를 공격하고 있는 김정민, 그리고 계속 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원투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연타가 계속 얼굴에 꽂히고 있습니다.
크게 들어갔어요. 원투가.
예, 양 선수 집중력이 필요한 시기인데 이제 진짜 집중력 싸움이 돼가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 중반이 넘어가고 있는 시점에서
그렇습니다. 김정민 선수가 조금 더 힘을 내는 모습이에요.
예, 일단 신희섭 선수가 몰고 갔지만 십 초가 남았습니다.
이경환 심판이 계속해서 브레이크를 많이 하고 있, 있으면서 경기를 잘 이끌어 나가고는 있습니다. 주심이.
그렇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종이 울리면서 삼 라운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역시 이 삼 라운드라고 해도 계속해서 호각세가 보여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정말 오히려 판정을 내리는 어, 부심들이 오히려 더 머리가 아플 지경일 것 같아요.
예, 저희 중계석에서 이제 핏자국이 점점 보이기 시작하고요. 또 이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이제 후반부 마지막 한 라운드를 남겼기 때문에 양 선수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도 있고 그런 식으로 경기가 나올 거예요.
예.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사 라운드까지 이어진다면 경기 초반에 나왔던 이 다운은 영향을 크게 미칠까요?
그렇습니다. 어, 크게 미칩니다. 이제 라운드별 채점이 어, 이제 십 점 만점을 기준으로 십 대 구, 이제 십 대 구 채점을 기본으로 십 점 만점, 진 쪽은 이제 구 점으로 가는데 다운이 났다면 십 대 팔 채점이 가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렇 그래도 그 차이가 별로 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사 라운드.
자, 이제 마지막 사 라운드 한번 선수들이 가벼운 포옹을 나누고 시작이 됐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삼 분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처음부터 킥을 하고 있는 김정민. 자,
김정민 선수는 다운을 노리기 위해서 큰 주먹을 하고 있는데 굳이 그렇지 않아도 되는데 너무 크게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본인이 경기 초반에 이 다운이 됐기 때문에 영향이 좀 있겠죠.
그렇습니다. 만회를 하기 위해서 무리를 하는 모습인데 그러면 역으로 또 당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코너에 몰려있는 신희섭. 여기서 템포 조절하고 있습니다. 일단 브레이크를 한번 했고요.
양 선수 이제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특히 신인 선수들 중후반부 넘어가서 마무리로 갈수록 집중력을 더 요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이 사 라운드는 집중력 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자,
큰 주먹. 김정민 선수는 큰 주먹을 하는 것보다 잘게 가다가 큰 주먹을 마무리하는 게 더 좋을 거고요.
네.
신희섭 선수 같은 경우는 하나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김정민 선수의 훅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자, 몰고 가는 신희섭. 여기서 일단 계속 원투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빠져나오려고 하는 김정민 몰렸습니다. 양팀 이 세컨에서 환호와 탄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양 선수가 조금만 더, 뭘 보는 입장에서도 어느 편을 들지 않더라도 홍코너 선수, 청코너 선수, 김정민 선수, 신희섭 선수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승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경기는 이 첫 승이 결, 달린 경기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모두가 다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몰고 가는 신희섭. 여기서 이것도 결국 이 힘싸움인 것 같아요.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 한번 떨어뜨려 놓고요.
그렇습니다.
정말 다 왔습니다. 자, 날카로운 어퍼가 들어갔는데
이제는 집중력 싸움이에요. 조금 더 집중하면서 주먹 하나 더 낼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예.
자, 한번 얼굴에 꽂혔습니다.
아무래도 양 선수들이 주먹 횟수가 줄다 보니까 정확도도 줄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일 라운드부터 처음처럼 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몸을 부딪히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십 초가 남았다고 합니다. 자, 원투가 날카롭게 들어가는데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기게 될까요? 손을 냈습니다.
네, 빠른 경기가
아, 양 선수 정말 뜨거운 경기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예. 이 저희 중계석에도 피가 막 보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과연 승부는 어떻게 날지 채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심, 부심, 권만득 삼십칠 대 삼십팔 청코너.
삼십칠 대 삼십팔이고요. 청코너의 손을 들었습니다.
청코너의 일 점 칠.
박영목 삼십팔 대 삼십팔 동점.
삼십팔 대 삼십팔 두 번째 주심.
부심 강위호 삼십팔 대 삼십구. 오늘의 승자는 청코너 신희섭.
신희섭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무래도 일 라운드 다운을 뺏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주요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